반가워. 방구석 사멸인간이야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번 주 로요일이 도래하면 우리 곁을 떠나 사라지는 로스트아크 이벤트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. 그럼 영상 시작할게. 예쁘게 봐줘. 사랑해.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로요일 정기점검 후 시작한 반짝반짝 빛나는 행운상자 이벤트가 이번 주 로요일인 십일월 이십칠일 정기점검 후 종료될 예정이야. 이벤트 종료는 이번 주 로요일이지만 조건을 달성해 보상을 수령할 수 있다면 보상 수령 기간은 한 주 더 연장한 십이월 사일 수요일까지야. 이번 이벤트는 일일 인게임 미션을 완료하여 행운의 열쇠를 하루 최대 네 개를 획득한 후 세 개를 소모해 행운 상자를 열 수 있는데, 기본적인 보상 외 랜덤으로 상자 속 숨겨진 골든 티켓을 찾게 될 경우 추가적인 보너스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. 상자를 열었을 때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은 시인 상자, 전용팩, 전이팩, 일일 에코나 의뢰 직원권, 배틀 아이템 종합 선택 상자 등을 랜덤으로 일종 획득할 수 있으며, 골든 티켓을 획득할 경우 한 개 발견 시 재련 파편 선택 상자, 두 개 발견 시 재련 돌파석 선택 상자, 세 개 발견 시 재련 보조 선택 상자, 네 개 발견 시 신규 전설 카드를 획득할 수 있는 전설 카드팩을 획득할 수 있어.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조건을 달성했다면 잊지 말고 이번 주 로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모든 보상을 수령하자 콩. 행운상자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지난 시월 삼십일부터 시작한 풍요로운 수확의 계절 출석 이벤트가 내일 정기점검 후 종료될 예정이야. 이번 출석 이벤트는 누적 십 회 출석 보너스 보상으로 사 티어 재련 보조 아이템까지 획득할 수 있는 재련 보조 선택 상자 세 개를 얻을 수 있고, 누적 십오 회 출석 보너스 보상으로 전이팩 다섯 개, 누적 이십 회 출석 보너스 보상으로 전용팩 다섯 개를 획득할 수 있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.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. 감사콩.